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에게 감동과 행복을 선물해준 아주 특별한 순간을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바로 장민호님의 결혼식. 사랑과 눈물이 가득했던 그날, 우리가 함께 기뻐하고 감동했던 장면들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의식이 아닌 사랑과 감동이 넘치는 축제의 장이었습니다. 지난 1월 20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 장민호는 서울의 한 고급 호텔에서 아름다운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웨딩홀은 화려한 꽃장식과 세련된 인테리어로 빛났고 하객들은 설렘 가득한 표정으로 신랑과 신부의 행복한 순간을 축복했습니다. 이날 결혼식은 그야말로 사랑과 감동이 넘치는 특별한 시간이었으며 많은 이들이 그 순간을 기억에 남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신랑과 신부가 서로에게 서약을 나누는 장면이었습니다. 장민호는 떨리는 목소리로 사랑의 서약을 전하며 신부를 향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처음 만난 날부터 내 인생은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쁠 때나 힘들 때나 항상 당신 곁을 지키겠습니다. 앞으로의 모든 순간을 함께할 것을 약속합니다. 그의 진심 어린 서약이 끝나자 신부 또한 눈물을 흘리며 응답했습니다. 당신은 제 삶에 찾아온 가장 큰 축복입니다. 언제나 서로를 믿고 사랑하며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이 순간은 결혼식에서 가장 감동적이었으며 두 사람이 손을 꼭 잡고 서로를 바라보는 모습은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닫게 했습니다. 또한 결혼식에서 장민호는 신부를 위해 준비한 특별한 깜짝 이벤트를 선보였습니다. 그는 직접 작사, 작곡한 곡을 부르며 사랑을 고백했는데 이 노래는 그와 신부만의 소중한 추억이 담긴 곡이었습니다. 장민호의 목소리가 웨딩홀에 울려 퍼지자 하객들은 숨을 죽이며 그 노래에 귀 기울였고 그 감동은 더욱 배가 되었습니다. 신부는 눈물을 흘리며 그의 노래를 듣고 앞으로도 제 노래의 주인공은 당신일 것입니다 라고 전하며 행복한 순간을 공유했습니다. 결혼식 중간 신랑과 신부는 양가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두 사람은 부모님에게 꽃다발을 전달하며 우리의 사랑이 존재할 수 있었던 건 부모님의 따뜻한 사랑 덕분입니다. 항상 감사하고 존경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장민호는 어머니를 꼭 끌어안으며 감동적인 말을 전했으며 그 순간 하객들 또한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부모님들은 아들과 며느리를 축복하며 기쁨의 눈물을 흘렸고 하객들 역시 이 따뜻한 순간을 함께하며 결혼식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결혼식의 또 다른 하이라이트는 장민호의 절친한 트로트 가수들이 선보인 특별한 축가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